미국 와가든. 미국 호텔 breakfast 먹어요. <laughs> 이런 분위기.
어? 네.
이거 딱 나 고등학교 때 맨날 먹는.
그러니까요.
그래도 따뜻한 거라서
근데 되게 좋다.
나름 메뉴가 맨날 바뀌어요.
아니 되게 그러니까 지금 막 나와서 그런지 되게 좋은데? 맞아, peanut butter.
나는 버터.
이야.
난 무조건 버터.
저희가 공짜로 들어왔어요. 여기 어머니 투숙하고 있는데 그냥 왔는데 먹어도 되냐?
그냥 온 건 아니고 물어봤지. 그런 얘기를 해야지.
이거 먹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먹어도 된다고 해갖고 그냥 돈 안 내고 그냥 시골이지.
시골 인심. <laughs>
이거는 디카페, 이건 라이트.
아, 어,
원하는 대로.
감사합니다.
네.
네.
아멘.
진짜 오늘 기적 같다, 그치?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그러니까요. 잘 먹겠습니다.
내가 한 거 아니지만.
아유, 어머니가 하신 거 맞아요.
<laughs>
<laughs>
따뜻해서 좋지. 계속.
아, 진짜 계속 먹방을 하고 있는 거구나. 날씨가 아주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는 오늘 낮잠을 잠깐 잔다는 게 제가 기억도 안 나게 알람을 끄고 잠들어 버려서 두세 시간을 자버리고 이제 나왔습니다.
<laughs> 3시간 걸려.
지금 시간은 오후 3시 8분.
3시.
루이스 앤 뭐라고?
클라크.
루이스 앤 클라크가 동부에서 서부로 온 대표적인 사람들이라고?
개척자들.
그래, 저거는 동네 이름이야?
동네 이름을 한 것 같아, 그 사람들 이름으로.
아, 혹시 어머니 아버님 사셨던 주소 있으면 진짜 그 집 앞까지 그냥 찾아가서 좀 구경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맞아. 엄마 아빠의 첫 개척지잖아.
아, 거의 그거는 지금 루이스 앤 클라크랑
<laughs> 상욱의 미술.
<laughs> 그건 뭐야?
<laughs>
아메리칸 드림. 금 찾으러. 그게 서부로 온 게 아니었어?
아, 그거는 그거지. 골드러시.
맞아. 골드러시도 사람들이 서부로 이주한 그 스토리는 맞지?
맞아. 근데 그게 약간 비하인드가 이것도 약간 뭐 반반인데 정부에서 서부로 이주시키려고 그런 썰을 만들었다는 것도 있어요. 물론 금이 실제 있었겠지만 사람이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왜냐면 그 캘리포니아랑 이거는 산 거거든. 멕시코한테. <clears throat> 샀는데 비어 있으니까 땅이 사람들 보내는 누가 가겠어.
아, 아,
이거 골드 있다고 거기 가 <laughs> 보내버린 거지.
아.
동네 진짜 예쁜 것 같아.
동네 예뻐.
아, 이런 걸 원했어.
그치? 우리가 생각하는 포틀랜드가
이 정도 와야지 이런 게 있구나. 오, 좋네.
진짜 좋다.
이게 포틀랜드지.
그치?
딱 내가 원했던 그림이야.
맞아, 맞아.
그만 날아다니세요.
우후. 코나 모카.
코나는 하와이인데.
그니까 거기서 inspiration 받았나? 오, 그거야.
나도 한입 먹어볼래.
초코 프라푸치노.
아, 진짜? 오늘 패션의 주제가 뭐예요?
주제는 없고 추운데 긴팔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일주일 동안 이거 입을 듯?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청량해 보여요.
아니, 포틀랜드 감성에 맞게 가려면 너무 부족해. 아직 좀 더 빡세게 해야 돼.
<laughs> 이상하게 진행해야 되는데.
<laughs> 이상하게.
<laughs> 우리 아직 바르게 살자야.
<laughs> 응, 저희가 메인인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여기로 걸을까?
응, 응, 응.
아닌가? 저긴 뭘까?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그러게. 아, 이게 아이스크림 먹는 데네.
맛있는 집인가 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팔고 옷도 팔고. 아가들 너무 귀엽다, 그치? 토일. <laughs>
아, 역시. 애기는 전 세계가 귀여워, 다. 카나비스가 대마초라고? 근데 여기는 그러면 대놓고 대마초 파는 데야?
대놓고 파는 데인데 여기는 아, 왜냐면 치료제로도 쓰니까.
근데 무슨 병원 같은 마크는 왜 있어? 너무 아이러니하다.
우울증 치료제.
아, 알지만 병원 마크랑 대마초 파는 거랑 좀. 근데 이거 되게 포틀랜드에 올 사람들한테 진짜 꿀팁인 것 같아.
맞아.
포틀랜드 다운타운 보고 우리처럼 다 실망했을 거 아니야.
어,
어?
다운타운 위험해.
아, 진짜. 아니, 위험도 그렇고 난 사실 뭐 그렇게 해치려나 이런 마음은 잘만 다니면 너무 늦게만 안 다니면 그런데
볼 게 없어. 볼 게 없어.
막 상점들 닫아 있는데 너무 많고
<laughs>
사람도 없고. 근데 여기는 진짜 알려줘야 되는 것 같아.
그니까. 저 브루잉이네.
어디 어디? 어?
이게 브루잉 컴퍼니네.
진짜?
아, 그래서 아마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사람들이 막 강 보면서 맥주 마시고 이러나 봐.
글씨 한 번 알려줘. 아,
와, 여기가 브루어리인데 미쳤다, 미쳤다. 약간 연구소인데?
아 그래?
내가 보기에 저 뒤에도 뭐가 다 브루어리야. 난 무슨 그건 줄 알았어.
와.
석탄, 석유, 석유가 아니고 뭐냐, 석유.
아, 나도 그래서 공사 그냥 아, 성류.
<laughs> Pack $6 case. Originally $9인데 $6. Hi, excuse me. Oh no, could you get a to-go beer?
예.
근데 여기 되게 고가야, 옷들이.
아, 진짜?
나름 저 가방 200불이야. 약간 브랜드 있는 건가 봐. 와, 이거 옷 되게 예쁘다.
저기까지만 계단이 있는 거. 여기는 점프해서 올라가라는 뜻이야?
아, 이게 그거야. 이거 비상구야, 이거.
근데 그러면 비상구인데 여기서는 어떻게 내려와?
아, 여기까지 오면 떨어져도 죽진 않으니까.
<laughs>
<laughs>
비상구면 1층까지, 여기도 마찬가지야?
아, 이건 내릴 수 있어.
아, 다행이네.
내릴 수 있는데 그래도 여기서 떨어지면은 죽지 않으니까.
죽진 않으니까. <laughs>
죽지 않을 정도까지.
저기 좀 궁금해.
아니면 적당히 다치면서 보험금 타면서 죽지 않을 수 있도록.
<laughs> 21st 저기 궁금해.
가볼까?
응.
저기 약간 brewery 같은데, 그치?
아, 가보자, 가보자. 저기 또 stay weird한 여자 봉춤 췄는데 좀 전에. 이제 안 추네.
아, 여기서?
저 서빙하는 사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보여?
아, 진짜?
노란색 옷 입은. 오, 여기 할머니들 아주. 할머니들 여기 진짜 패셔너블해.
할머니 너무 멀쩡한데?
와, 이 여기 팀 진짜 멋있어 보여. 저 정장 입은 흑인 되게, 오, look nice.
나,
여기도 되게 fancy한가 봐. 사람들이 다 약간 정장, 그냥 갈아입는 옷들 입고 와서.
그러게. 포틀랜드 스타일 아닌데?
그러니까.
<laughs>
오, good. 여기도 뭘까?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
아니, 여기까지 온 게 아니고 더 가야 돼, 어차피.
아, sorry.
집 가는 길.
바스마티 쌀.
<laughs>
documentation을 또 다 하시고 뭐 그거 해요?
네, 저희 유튜브 채널 하나 만들어가지고
아, 유튜브 채널 하셨어요?
근데 오기 직전에 만든 거라 이제 막 시작했어.
채널 만들어가지고 지금
뭐 사람들이 별로 없어. 이게 팔로워가 별로 없어요?
진짜 50명 친구들밖에 없어요.
아, 친구밖에 없어. 그 친구들이 그래 보면 되잖아.
<laughs> 네, 네.
맞아요. 와, 양 진짜 많아.
양 진짜 많다.
진짜 많죠?
아니,
근데 나 많이 먹어요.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내가 막 먼저 먹어.
아, 아니에요. 얼른 드세요. 배고프시죠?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사실 일출 보러 나갔다가 날이 흐려서 일출은 제대로 못 보고 이 동네에 계속 돌아다녔는데 집들 예뻐가지고 좀 구경하고 밖에서.
그거. 여기 뭐 짜투리 시간 있을 때는 Council Crest라고 내 꼭대기 이 언덕 꼭대기 가면 옛날에 인디안 추장들이 뭐 미팅했었다나 거기 가.
Council Crest? 아, 하나 끊어야지.
네, 오늘의 리뷰.
<laughs>
하세요.
오늘은 어제 저희가 10시에 잤는데 새벽 4시에 일어났어요.
어.
아침에 일출을 볼까 하고 차를 갖고 나갔는데 날이 아직 흐려가지고 일출을 못 봤지만 동네가 너무 예쁜 걸 차 안에서 <laughs> 다시
<laughs> 아예 그냥 해.
어머니랑 아가씨가 오늘 다시 돌아가는 날인데 공항까지 픽업해주러 어머니 있는 호텔에 갔죠. 근데 그 호텔에 갔는데 원래 어머니랑 아가씨만 아침을 먹을 수 있는 건데 그냥 공짜로 우리를 먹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 호텔 조식을 공짜로 먹고 그리고 아가씨랑 어머니랑 공항에 데려다주고 집에 왔어요.
맞아.
그게 너무 피곤한 거예요. 30분만 자려고 알람을 맞췄는데
3시간 잤지.
내가 알람을 안 듣고 그냥 끄고 잔 것 같은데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2시에 일어나가지고 빠르게 씻고 1시간 정도 멀리 있는 소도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다녀왔는데 되게 도시가 너무 정갈하고 예쁘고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
오히려 포틀랜드 다운타운보다 더 포틀랜드스럽고 예뻐요.
갔다 와서 저희 이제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한국인이세요. 그래서 같이 저녁 한번 대접해드리고 싶다고 말씀드려서 같이 한번 저녁 식사를 집에서 같이 했습니다. 인도 음식 먹었고 이제 먹었더니 지금 시간이 8시 좀 넘었네요. 그래서 같이 밥 먹고 이제 숙소 와서 조금 쉬고 오늘도 좀 일찍 자서 내일도 이제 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포틀랜드가 내일 날씨가 비가 와서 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유동적으로 한번 플랜을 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
알겠습니다.